델타 결선하고 Y 결선 간의 저항 또는 임피던스의 관계를 이미 2장에서도 한번 했고 10장에서도 한번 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2단자 망으로 밖에는 할 수가 없었어요. 왜? 그때는 4단자 망을 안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2단자 망으로 계산하다 보니까 들다보는 입력 임피던스나 입력 저항을 세 군데 다 들다봐야 돼. 세 군데 다 들다봤을 때 같아야 된다. 라는 식으로부터, 세 개의 식으로부터 유도해서 우리가 답을 얻었는데 4단자 망을 이용하면은 굉장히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항은 임피던스를 갖다가 저항 성분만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G1, G2, G3가 Y형으로 이렇게 주어지는 4단자 망이 있고, 그 다음에 델타형으로 주어지는 케이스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GC가 되고 여기가 GA, 여기가 GB 이렇게 되는 4단자망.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4단자망과 오른쪽에 있는 4단자망이 등가 회로가 되기 위한 조건이 무엇냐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4단자망으로 생각했으니까 흘러들어가는 전류를 I1, 걸리는 전압을 I2, V1, 여기는 I2와 V2로 정의를 합니다. 그 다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I1과 V1, 그 다음에 여기서 I2와 V2. 그래서 얘가 만들어지는 특성식 두 개하고 얘가 만들어지는 특성식 두 개가 같으면 두 회로는 등가 회로입니다. 그렇죠? 왼쪽에서 G 파라미터 구하고 오른쪽에 G 파라미터를 구해서 같다 이렇게 두면은 G1하고 G2, G3하고 GA, GB, GC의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뭐냐면은 Y형은 Y 결선은 G 파라미터를 구하기 쉽고요. 델타 결선은 Y 파라미터를 구하기가 쉬워요. 회로로부터 얻어지는 게. 그래서 Y형에서는 G 파라미터를 구하고 그 다음 파이형에서는 Y 파라미터를 구해서 만약에 G1, G2, G3를 구하려 그러면은 Y 파라미터를 구했는 걸 갖고 다시 G 파라미터를 바꿔. 그리고 원래 G 파라미터하고 비교하면 되고요. 반대로 GA, GB, GC를 구하려 그러면은 Y 파라미터는 가만히 놔두고 왼쪽 Y형에서 구한 G 파라미터를 Y 파라미터로 바꿔. 그리고 같다고 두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다 봅시다. 일단은.
그래서 Y형에서 우리가 G 파라메타를 구하면은 어떻게 됐냐면은 V1은 그냥 direct로 풀겠습니다. 여기가 흐르는 전류가 I1, 여기가 I2, 일로 흐르는 전류는 I1 플러스 I2니까 입력 루프 방정식으로부터 V1은 G1 더하기 G3의 I1 플러스 G3의 I2 이렇게 되고요. 출력 루프 방정식을 구하면은 V2는 G3의 I1 플러스 G2 플러스 G3의 I2 이렇게 G 파라메타를 구하면은 굉장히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델타 결선으로부터는 Y 파라메타가 편해요. 그래서 I1은 여기 흘러가는 전류는 일로 흐르는 전류 플러스 일로 흐르는 전류입니다. 그래서 GB분의 V1 플러스 GC분의 V1 마이너스 V2 이렇게 되니까 정리하면은 GB분의 1 플러스 GC분의 1의 V1 마이너스 GC분의 1의 V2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I2는 마찬가지로 일로 흘러가는 전류는 이렇게 흐르는 전류 더하기 이렇게 흐르는 전류니까 GA분의 V2 플러스 GC분의 V2 마이너스 V1은 마이너스 GC분의 1의 V1 플러스 GA분의 1 플러스 GC분의 1의 V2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여기서 만들어지는 G 파라메타를 갖다가 Y 파라메타로 바꿨습니다. 그러면은 이 식을 갖고 그대로 I1에 대해서 풀면은 G 매트릭스의 determinant G1 더하기 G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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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2 더하기 G3 분의 여기가 V1, I1, V1, V2 G3 여기가 G2 플러스 G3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곱하면은 G1 플러스 G3 G2 플러스 G3 마이너스 G3의 자승 분의 G2 플러스 G3의 V1 마이너스 G3의 V2 이렇게 되고요.
이걸 풀면 왜 돼요? G1, G2, G1, G3, G2, G3. 그러니까 G1, G2 플러스 G2, G3 플러스 G1, G3만 남고 분의 G2 플러스 G3 곱하기 V1 마이너스 G1, G2, G2, G3 G3, G1, G1, G3 분의 G3, V2. 그 다음에 I2를 구하면 분모는 똑같고요. 분자만 G1 플러스 G3의 G3 V1 V2가 될 거니까 분모 동일하고 이렇게 먼저 곱한 걸 쓰게 마이너스 G3의 V1 플러스 G1 플러스 G3의 V2. 그러면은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G 파라메타로 표현된 이 식을 Y 파라메타로 I1은 어떻게, I2는 어떻게 이렇게 표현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Y형 Y 결선의 Y 파라메타가 얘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델타 결선의 Y 파라메타는 여기에 이미 구해져 있고, 그러면은 두 개가 등가 회로가 되기 위해서는 두 Y 파라메타가 같아야 돼요. 왜? 특성식이 같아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여기서 만들어지는 I1, V1 사이에 있는 이 값이 여기에 있는 I1, V1 사이에 있는 이 값하고 같아야 되고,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GC분의 1이 이 값이 돼야 되고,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GC분의 1이 이 값이 돼야 되고, 같죠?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뒤에 있는 얘가 돼야 돼요. 따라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냐면은 얘가 제가 되니까 GB분의 1 플러스 GC분의 1은 G1, G2 더하기 G2, G3 더하기 G1, G3 분의 G2 플러스 G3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마이너스 GC분의 1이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G1, G2, G2, G3, G1, G3 분의 G3. 그 다음에 GA분의 1 플러스 GC분의 1은 여기 있는 요것이 얘가 분의 얘죠, 그쵸? 그래서 G1, G2, G2, G3, G1, G3 분의 G1, G3.
그래서 일단은 얘부터 먼저 구하면은 GC는 이걸 역수치하고 마이너스 빼면 돼요. 그쵸? 그래서 GC는 G3분의 G1, G2, G2, G3, G1, G3 이렇게 구하고 G1분의 1을 갖다가 이것이니까 이걸 갖다가 여기다가 대입을 해요. 그래서 넘어오면은 마이너스를 되니까 얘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GB분의 1이 얘가 돼요. 그쵸? 그 다음에 GA분의 1은 G1이 되고, 그쵸? 따라서 GB는 G2분의 분자는 똑같습니다. G1, G2, G2, G3, G1, G3. 그 다음에 GA는 분모는 G1이 되고 분자는 똑같고, 그쵸? 그래서 왼쪽에 G1, G2, G3가 주어지면 오른쪽에 델타 결선에 GA, GB, GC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